노무현의 사람사는 세상 Part 일 노무현의 정치, 원칙과 신념. 일. 이렇게 시류에 순응하는 것이 힘이 있을 때는 권력에 붙고 없을 때는 권력과 멀리하여 자라나는 청소년에게 가치관의 오도를 가져오게 하고 정의를 위해 목숨 바친 수많은 양심적인 사람들의 분노를 일으켰다고 보지 않으시, 않습니까? 천구백팔십팔 년 청문회에서 정주영 증인이 나는 시류에 따라 산다는 답변을 하자 이에 대한 반박 질문. 이. 강자에게 맞서는 것이 용기이지 만만한 사람을 짓밟는 것은 용기가 아닙니다. 이천삼 년 일월 신동아 일월호 대통령 당선자 인터뷰에서 언론에 관한 생각을 묻는 질문에 대한 답변. 삼. 토론의 달인인 대통령이 검사들을 제압하지 말고 의견을 들어달라는 부탁에 대해 토론의 달인이 아닙니다. 저는 토론에서 매번 실제로 지지 않았습니다. 저는 토론에서 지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저의 인생에서 하고 싶은 일을 많이 참아야 했고 또 편한 길을 많이 포기하고 어려운 길을 걸었습니다. 제가 어떤 토론에서 이긴 일이 있다면 저는 제 스스로 살아온 삶의 밑천을 가지고 하나하나 삶으로서 증명하고 대화했기 때문에 제가 누구하고도 토론에서 밀리지 않았다고 생각하고 말재주로 이겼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 문제에 관해서는 약간의 유감을 표명하는 것으로 넘어가고 다시 거듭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토론의 달인으로서 여러분들에게 토론 솜씨를 보여줄 생각은 없습니다. 또 그렇게 제압할 생각도 없습니다. 이천삼 년 삼월 구일 전국 검사들과의 대화 발언. 사. 이십 년 정치를 하면서 원칙을 반드시 지켰습니다. 이익 때문에 타협해서 원칙을 훼손하는 일은 하지 않았습니다. 공권력을 앞세운 정치가 아닙니다. 이제 공권력을 앞세운 정치가 아니라 법과 원칙이 확립된 대화와 타협의 정치로 바꿔나가야겠다는 심정을 헤아려 주십시오. 이천삼 년 팔월 이십일 세계 한인 지도자 초청 다과회 발언. 오. 저는 많이 부족한 사람입니다. 제가 대통령이 된 것은 제가 잘나서 된 것이 아닙니다. 새로운 정치, 새로운 시대를 요구하는 국민의 여망과 시대의 물결이 저를 대통령으로 만들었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대통령이 되고자 했던 것은 권력을 누리기, 누리고 위세를 부리기 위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우리 정치가 바뀌어야 나라가 발전하고 국민의, 국민이 행복해진다는 신념에서였습니다. 제 자신이 비록 정치인으로서 성공하지 못하더라도 그 신념이 이루어진다면 저는 더 이상 바랄 것이 없습니다.
이제 재신임 결정이 어떻게 나든 그 결과를 겸허하게 수용하고 그때까지 혼신의 힘을 다해 국정에 임하겠습니다. 그것이 저를 뽑아주신 국민 여러분에 대한 도리이고 제게 맡겨진 책무라고 생각합니다. 이천삼 년 시월 십삼일 제이백사십삼 회 정기국회 시정연설. 육. 사과하라는 여론이 많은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잘못이 있어 국민들에게 사과하라면 언제든지 사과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잘못이 뭔지 잘 모르겠는데 시끄러우니까 그냥 사과하고 넘어가자거나 그래서 탄핵을 모면하자는 뜻이라면 받아들이기 어렵습니다. 원칙이 있고 또 각기 책임을 질 사람이 책임져야 합니다. 시끄러우면 대통령의 이 원칙에 없는 일을 해서 적당히 얼버무리고 넘어가고 호도해 가는 것은 좋은 정치적 전통이 아닙니다. 탄핵은 헌정이 부분적으로 중단되는 중대한 사태입니다. 이와 같은 중대한 국사를 놓고 정치적 체면 봐주기나 흥정하고 거래하는 선례를 남기는 것은 한국 정치 발전을 위해서 결코 이롭지 않습니다. 사과할 일이라면 탄핵 문제가 끝난 뒤에 그리고 선관위 해석을 둘러싼 저희 입장을 충분히 설명해도 사과를 요구하는 상황이라면 사과하겠습니다. 이천사 년 삼월 십일일 탄핵 소추안 표결 등과 관련한 특별 기자회견. 칠. 몸이 허약해진 사람에게, 중병에 걸린 사람에게 주사 몇 대로 영양제 몇 대로 당장 일으켜 세워서 걸어라, 뛰라 이렇게 할 수 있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무리한 정책을 쓰다가 몇 년 뒤에 경제를 더욱 어렵게 만들었던 여러 차례의 경험을 우리는 가지고 있습니다. 다시는 이와 같은 어리석음을 범해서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중략. 원칙이 아닌 것은 원칙으로 바로 세워나가야 합니다. 어렵다는 이유로, 당장 발등에 불을 꺼야 한다는 이유로 이와 같은 원칙을 포기하는 일은 없어야 합니다. 원칙을 지켜내지 못하면, 기본을 바로 세우지 못하면 우리 경제의 미래를 기약할 수 없습니다. 지금도 경제고 미래도 경제입니다. 경제는 원칙에서 출발해야 합니다. 이천사 년 오월 십오일 업무 복귀 즈음하여 국민에게 드리는 말씀. 팔. 원칙이 답이다 라고 했던 이 내용을 전부 풀어보면 투명하고 공정한 사회, 투명하고 공정한 시장입니다. 그러나 그러면서 원칙 중심의 사회, 이런 것을 오늘날 경영학 이론에서는 사회적 자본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 사회의 경제가 성공하고 그 사회의 기업이 성공하기 위한 사회적 조건과 토대로서 소위 사회적 자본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바로 원칙이 답이라는 전략과 민주주의가 같이 가는 것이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중약. 옳은 것은 하나하나 만들어 가봅시다. 그렇게 해서 성공한 사람이 있는가? 궁극적으로 제가 앞으로 성공할지 안 할지는 모르지만 적어도 대통령이 되는 데까지는 그렇게 해서 성공했습니다. 제가 또박또박 하나하나 원칙대로 해왔던 것 말고는 다른 아무런 재주도 없었습니다. 이천칠 년 삼월 십삼일 국무회의 발언. 구. 민주주의 정치에서 진보다, 보수다, 중도다 하는 노선도 매우 중요한 가치지만 그 가치의 상위의 원칙이란 가치가 있습니다. 게임의 규칙을 지킬 수 있는 원칙을 존중할 때 비로소 민주주의 정치가 성립되는 것입니다. 원칙을 파괴하고 반칙하는 사람은 진보든 보수든 관계없이 정치인 자격이 없는 것입니다. 선거를 위해서, 후보를 위해서 그렇게 하게 되었을 때 우리 정치는 한 발도 앞으로 나가지 못합니다. 너도 나도 진보를 이야, 얘기하고 개혁을 얘기하고 새로운 정치를 얘기하지만 원칙을 지킬 줄 모르면 그 정치는 한 발도 앞으로 나갈 수 없습니다. 우리 정치는 그동안 그렇게 해왔다 하더라도 이제는 하지 않아야 하고 똑같은 일을 반복하는 것은 정치를 새롭게 하는 것이 아니라 정치를 과거로 돌리는 것입니다. 이천칠 년 삼월 이십일 국무회의 발언. 십. 가장, 가장 큰 걱정은 아직도 우리 사회에 관용과 책임의 문화가 뿌리 내지, 내리지 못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반대를 용납하지 않고 심지어는 목숨까지 빼앗았던 독선과 독재의 시대는 이미 과거의 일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그 시대에 만들어졌던 불신과 대결, 불관용과 타도의 문화는 아직도 극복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제는 이것을 뛰어넘어야 합니다. 상대를 인정하고 존중하면서 대화와 타협으로 문제를 풀어가야 합니다. 항상 타협이 될 수는 없습니다. 원칙 없는 타협이 또한 정의로울 수도 없습니다. 따라서 규칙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그 규칙에 승복해야 합니다. 규칙이 없으면 어떤 화합도 이루어질 수 없습니다. 규칙이 없이는 국가적 통합도 이루어질 수가 없습니다. 규칙을 만들어야 하고 지켜야 하고 그리고 승복해야 합니다. 그래서 승자는 책임있게 일하고 패자는 승복하고 협력하면서 다음을 기약하는 성숙한 민주주의를 정착시켜 나가야 합니다.
저는 규칙이 승리보다 더 높은 가치라고 생각합니다. 이천칠 년 사월 이십육일 제삼십구 회 국가조찬기도회 발언. 십일. 우리 사회가 발전하려면 어느 편이 이기느냐, 즉 모든 사람이 어느 편이 이기느냐에 관심을 가지고 있는데 어느 편이 이기는 것보다 원칙이 이기는 선거라야 그 선거 결과로 수립된 정부가 국민을 위해서 제대로 일할 수 있고 역사 발전에 제대로 기여할 수 있다고 봅니다. 아무리 유능한 또 어떤 누가 다음 대통령이 되더라도 그 원칙을 존중하지 않고 원칙을 짓밟으면서 정권을 잡아, 잡아서는 국가 발전에도 국민의 행복에도 더욱이 역사 발전에도 기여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어느 편의 승리보다 원칙의 승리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천칠 년 구월 십일일 긴급 기자간담회 발언. 십이. 반대와 비판은 사물을 명료하고 균형 있게 볼 수 있도록 도와주는 중요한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반대와 비판일수록 공격이 아니라 상대의 동의를 끌어내기 위한 차분하고 겸손한 설득이어야 합니다. 그렇지 않고 승부에 집착하거나 감정 싸움에 매몰되면 결국은 사람 관계마저 상하게 됩니다. 그러면 이를 지켜보는 사람들은 중재를 하는 사람, 재판을 하고 나서는 사람들이 함께 뒤엉킵니다. 자연 사람들은 떠나게 되는 것이지요. 이천구 년 이월 이십이일 홈페이지 게시글 글을 올려놓고 보니. 십삼. 저는 계속 어려운 일에 도전해 오긴 했습니다. 그래도 그것이 완전히 불가능한 일이라고 생각하지는 않았습니다. 매우 어렵기는 하지만 불가능한 것, 불가능한 것은 아닙니다. 그래서 도전을 하는 것입니다. 저를 그저 무모한 도전이나 하는 사람으로 평가하는 것은 사리에 맞지 않습니다. 대의가 있고 그 다음에 가능성도 있습니다. 그래서 도전하는 것입니다. 떨어지더라도 정치적으로 실패할지 모르지만 인간으로서는 실패하지 않을 수 있다는 자신감이 있었습니다. 회고록 성공과 좌절 백오십사 쪽. 요렇게 원칙과 신념까지 읽어봤습니다. 이번엔 좀 짧게 됐네요. 십일 분, 아, 십이 분 정도 됐습니다. 다음, 다음에는 노무현 대통령의 정치개혁에 관한 어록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그, 아, 제가 아무래도 뭐 이제 대구에서 살고 있고 사투리가 좀 있고 딱 좋은 목소리는 아니라서, 아니라서 어, 들으시는데 약간 불편함은 있으시겠지만 그래도 뭐 책을 읽으실 시간이 없으신 분들은 한 번씩 들어봐 주시면 하는 마음에 예, 오디오북 제작하고 있습니다. 청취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감사한 만큼 사랑하고요. 하늘 복 많이 받으세요. 그럼 다음 영상인가요? 하여튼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그럼 뿅!